에스엠 파이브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디젤이고요. 어, 연식이 십오 년식이고요. 이 차량이 어, 타 정비업소에 방문을 했는데 어, 거기서는 할 수 없고 저희 업소로 이렇게 보냈네요. 어, 이 시동을 걸면 경고등이 들어온다 하거든요. 여기 보게 되면 엔진 제어 장치에 이상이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고요. 이것 때문에 정비소를 방문했는데 어, 자기 진단 해보고 그 디피에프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업소로 방문을 하셨네요. 일 점 오 디젤입니다. 이게 디피에프가 문제 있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진단 한번 해보죠. 에스엠 파이브는 여기 센터 콘솔 박스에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진단기를 연결하고요. 어떤 코드인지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엄청나게 많네요. 파킹에도 하나 있고, body control, 계기판에도 있고, 라디오에도 있고, 엔진에 있고요. 어, 이 고객님은 어, 평길에서는 어느 정도 운행이 가능한데 오르막 되면 차량이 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다른 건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엔진 쪽에 한번 볼게요.
두 가지가 있네요. DPF 시스템 이상 피 이공공이, 이거는 디피에프가 좀 막혔을 가능성이 좀 있죠. 이거는 막혔을 거고, 이거는 뭐 다른 문제죠. 다른 문제고, 이 상태에서 소거를 하더라도 소거는 되지 않죠. 어, 실패 떠버리죠. 안 되고요. 어, 그러면 데이터를 봐야죠. 실질적으로 디피에프가 얼마큼 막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몇 가지만 보죠. 지금 칠십오 그램이 지금 퇴적되어 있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이 보시게 되면 슬러지가 칠십오 그램 되어 있고요. 이 차압을 한번 볼게요. 이 차압을 보면 알 수 있죠. 막혔으면 이 차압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 상태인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죠. 지금 아이들 상태에서 백사십사 같으면 엄청나게 높은 수치거든요. 이거를 체크하고 일단 엔진만 볼게요. 엔진 알피엠만 보게 되면 엔진 스피드 여기 메뉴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놓고 볼게요. 온도는 별 의미가 없고요. 이상 없으면 되니까 어, 차압량하고요, 엔진 회전수하고 두 개 비교했을 때 이건 삭제해버리죠. 두 가지만 놓고 볼게요. 이 알피엠을 삼천 정도까지 올리게 되면 요 차압량이 얼마큼 변하는지 좀 참고해 보면 되겠네요. 한 삼천 정도 올려볼게요. 삼천 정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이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약 삼천 알피엠 부근인데 삼천 알피엠 칠백오십까지 올라가죠. 칠백칠십까지. 자, 아이들 상태에서 백육십 정도까지 올라가죠. 아이들 상태에서 백육십 정도, 백사십, 백오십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다시 한번 삼천 올려볼게요.
삼천 정도입니다. 팔백, 구백까지 올라가네요. 팔백칠십, 팔백팔십. 이렇게 삼천 알피엠 정도, 삼천백. 이렇게요. 삼천 정도, 삼천구십인데 삼천 정도 됐을 때 팔백육십사까지 올라가죠. 어마어마한 수치죠. 거의 시동만 걸려 있을 뿐이지 엄청나게 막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디피에프 클리닝을 해봐야 되겠네요. 피엠은 그렇게 심각하게 밀려 나오진 않았는데 약간 생겼죠. 아마 많이 막혀 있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 일단은 디피에프 탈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피에프를 탈거했는데 굉장히 길죠. 저 끝에까지입니다. 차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일 찍히네요. 일단 이 장비에서 이백육십일이 찍혔습니다. 디피에프가 중간 소음기하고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길게. <laughs> 사다리를 걸쳐놨습니다. 이게 디피에프인데 엄청 길죠.
일 온도, 이 온도, 삼 온도인데요. 이 전단에 일 온도고요. 중간에 이 온도, 맨 끝단에 삼 온도입니다. 온도를 서서히 낮춰야 되겠네요. 온도가 좀 다운되고 있습니다. 저 끝에 나갑니다. 이 클리닝 전에는 이백육십일 밀리바 정도 체크가 됐는데, 클리닝 후에 좀 건식만 한 상태거든요. 건식만 한 상태에서 삼십육 나오네요. 완전히 뚫려버렸네요. 삼십육 밀리바 완전히 뚫렸네요. 여기에서 이제 습식까지 같이 하게 되면 안에 애쉬가 완전히 빠져나가겠죠. 삼십육 밀리바, 이백육십일에서 삼십육 밀리바로 완전히 뚫렸네요. 아, 잘 뚫렸습니다. 라인이 엄청나게 길죠. 엄청나게 깁니다. 여기가 디피에프인데, 이, 후, 완전히 녹물 같네. 우와, 빠져버리네. <laughs> 와, 엄청나게 밀려나오죠. 최근에 디피에프 클리닝 하는 중에 역대급입니다. <laughs> 역대급이네요. <laughs> 네, 클리닝한 디피에프를 장착하고 수증기가 전혀 나오지 않도록 다 건조를 시켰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닝이 얼마큼 잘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지금 알피엠이 아이들 상태죠. 팔백 알피엠. 지금 일 헥토파스칼이죠. 전혀 차압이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알피엠을 에, 클리닝 전과 같이 삼천 알피엠 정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다시 삼천 알피엠이죠. 삼천이백. 아, 조정이 잘 안되네. <laughs> 삼천 딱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 정도입니다. 삼천이백, 삼천사백. 아, 조절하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지금 삼천사백 알피엠까지 올라갔는데 십일 헥토파스칼이죠. 뻥 뚫렸죠. 삼천 정도 됐을 때 십 헥토파스칼. 어, 클리닝 전에는 팔백오십, 팔백칠십까지도 올라갔었죠. 구백 가까이 올라갔었는데 십 헥토파스칼이죠. 지금 아이들 상태 한번 볼게요. 아이들 상태에서는 거의 제로, 일이죠. 디피에프 뻥 뚫렸습니다. 아, 제가 클리닝을 했지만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디피에프 클리닝 작업 다 마쳤는데요. 어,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 건식으로 클리닝을 할 때 그 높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유지시켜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어, 온도에 도달했다 해서 바로 버닝을 멈춰버리게 되면 피엠이 에이씨로 바뀌는 과정에서 다 바뀌지 않고 중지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에이씨로 바뀔 수 있는 시간을 충분하게 주셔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높은 온도에서 아주 오랫동안 유지시켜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클리닝이 됐죠. 거기에다가 또 습식으로 이렇게 밀어내버리게 되면 아주 뻥 뚫리는 그런 디피에프 클리닝이 되는 거죠. 아, 오랜 시간 클리닝을 했지만 굉장히 만족도가 있고 또 성취감이 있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엠 파이브 디피에프 건식 습식 클리닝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